님들 저한테 오세요.
반짝이 잘하냐 너?
반짝이님 잘하지.
아, 아니, 나 못하지.
너 반짝이 님이랑 알아?
음 알아. 왜?
네?
왜? 너 혼자 왕따 된 것 같아서.
어, 어, <laughs> 그래서.
가세요, 가세요.
이게 빵빵.
가세요.
가그 에이디 에이디 눌러봐.
가세요.
에이디 에이디. 영덩이 실룩실룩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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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너 취향이
춤도 춰. 춤, 춤, 춤 이모트키가 뭐였더라?
비비.
V, V.
몇 개 필요하죠?
한 개요.
관종이야.
감사합니다.
가그 그거 막 던지지 말고 나한테 줘 차라리. 무기를 바꿔 빨리.
<laughs> 너 장난치려고 말이야.
무기 바꿔. 안돼! 그렇게 해주지 말라고 멍청아.
어? 장난치려고 지금.
어! 이거 나가 다!
<laughs> 신멍청.
<laughs>
죽어 죽어.
응, 너는 붕대, 붕대 먹지 마, 가그야.
그래.
내가
<laughs>
더 비싼 거 주시려나 보다.
구급상자 들고 와버렸어.
진짜?
먹지 마, 아까우니까.
어.
어.
<laughs>
김민영 무슨 뜻이냐 너?
왜, 왜, 왜,
아껴서 우리가 먹는 게 낫겠다 그런 건가?
좀 약간 의미가 좀 다른 것 같다.
왜, 아니야, 아니야.
막 간다.
아, 와,
우와.
오,
차가 차가 지 멋대로 가.
이거. 아, 이거, 이거, 안 되겠는데?
착지 실패래. 뭐야 이런 것도 있어. 저 잠깐만요. 저 잠깐만요. 잠깐만요.
왜?
왜?
아 버섯 먹게?
아니요. 점프해보고 싶어요. 와! 신기방따.
여기 위에 살아있. 가그야 살아있니?
어머,
나 발견돼.
여기, 여기 있다.
가그야 혼자 있지마. <laughs> 얘 왜 혼자 있는 거야?
여기, 여기.
갈게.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.
나 왜 총이 안 바뀌냐? 아 이거 이 번이지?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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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얘 딸피인데 딸피 먹는 제 딸피.
아 자재가 없다. 자재 있네?
<laughs>
아 뒤에서 오고 난리다. 같은 팀인가?
<laughs> 까비, 까비, 까비. 얘네 같은 팀이에요.
같은. 누가 이 닌자에 갔지?
여기에 큰, 큰 시릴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먹지 저?
아씨 가그가 닌자에 갔네. 너 왜 나랑 파밍하는 데는 같은 데서 파밍하고 있어 너?
내가 같은 곳에 떨어졌는데 몽님 떨어졌잖아요.
<laughs> 어, 또, 또.
양심 있으면 옆으로 사이드로 싹 비키든가.
어, 저거 봐, 저거 봐. 어, 저거 봐, 저거 봐.
어? 어 승질 내는 것 봐. 어?
어,
아니 내가 먼저
승질부터 내는 것 봐.
어,
떨어졌는데 <laughs>
내가 먼저 떨어졌어
성질, 어,
옆으로 싹
제일
성질머리.
비켜줘야지.
위층에. 어?
아, 뭔 소리에. 반대쪽에 내가 먼저 떨어졌지 아저씨야.
어, 성질머리하고는.
아 정말. 아니 아유 됐다. 아유 젊은 내가 참아야지. 아유
<laughs>
이게 야 젊은 내가 참은 게 아니고 이거는 <laughs> 아유 나이 많은 내가 참아야지 느낌이었다 가그야.
아직 이십 대인 내가 참아야지. 에 아유 아, 젊은 내가 참아야지.
네가 말하고서 느, 좀 느끼지 않았어?
에.
아 가그 진짜 나이 먹으면 어떡하냐. 가그 꼰대 될 거.
아, 큰일 났다.
다 꼰대.
아, 내가 누나라서 정말 다행이다.
넌 뭐야?
맞아.
넌 지금 나랑 동급 그
<laughs>
이미 인하무인인데 이미 어?
이하야.
아,
야. 어, 나 룩이 좀 변했네?
빨리 죽을 수 있음.
형 사랑해.
너 레벨업 하면서 변해 그 옷은.
그래요?
음,
어.
나 빨리 그 닌자처럼 되고 싶어요.
안녕.
멀었어.
닌자처럼 되고 싶고.
그러기엔.
아, 그거 말고 룩이 닌자처럼 되고 싶다고. 그러니까 그
음,
음.
닌자 말고 그
아,
호카게요.
나루토 닌자.
그거는,
호카게로, 호카게로.
아, 혹하게.
어.
아, 감사합니다. 요시님 십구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
그건 가능해.
그거 가능해.
야, 김우정, 너 싸움 잘하냐?
<laughs>
<laughs>
아무튼 개제스팽이 진짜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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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
제 제스팽이는 뭐야?
왜냐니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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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지?
아니, 제스팽이에요.
여덟 시인가? 여덟 시인가?
제, 아, 제스팽이로 먹는 거에 제일 일 등이에요.
아닌데? <laughs> 아니,
제스팽이로.
여덟 시인가 아닌데는 뭐지?
부장님.
<laughs>
<laughs> 부장님, 얘 봐요. 여덟 시도
아,
맞아.
아닌데.
누가 여덟 시 아닌데 화내래. 어?
맞아.
아니 그게 뭔 상관이에요. 화나는 건 화나는 거지.
<laughs> 아니, 여덟 시에
누가 여덟 시 아닌데 화내래.
나 먹님한테 삼
너는 여덟 시에 화내.
화내려니.
뭐지? 먹님한테 먹나 먹님한테 삼십사이라 그러면 기분 좋아요?
아니,
안 좋죠.
아니, 아니, 갑자기 부장님을.
거의 거의 팩트라 사실 별로 상관없어 이젠.
<laughs>
이제 화기만 있네. 아, 죽었어. 고춧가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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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지. 오케이.
어, 노노노노, 안 되지.
와, 이 무서운 놈이네. 이 고춧가루 바로 뿌리려고 나만 때리는 것 봐.
나이스. 어,
<laughs>
우정이, 우정이 왜?
코살날.
아, 우정이 화면 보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해요.
응? <laughs> 아, 뭐 죽지는 않았어.
소리야. 살아있는 게 많은 걸 한 거야, 가그야.
음.
야!
<laughs> 아, 그러고 보니까 가그 죽었네.
그래도 그 아니 나는 저기
죽은 자는 말이 없다.
마지막 건 설치 안 해도 됐었는데 김우정.
조용히 해.
굳이 설치해서 자재 낭비하네.
아, 누가 자꾸 봐요, 제 거.
괜찮아요. 할 거 없나 보다. 먼저 죽어서.
아, <laughs>
심심한가 보다.
실성했어. 실성했어.
네, 맞아요.
오른쪽 박스 오른쪽 박스에 저 뭐야 저거 한번 쏴줘.
저거 쏘면 안 돼.
저거 쏘면 쏘면 안 돼. 쏘면 안 돼. 쏘면 안 돼. 거리 벌려.
네.
거리 벌려. 거리 벌려.
거리
우정이가
어, 미친!
벌려, 거리 벌려.
날라가. 저렇게 돼, 가그야.
우정이 거기 있을 것 같아.
반짝이님처럼 망했다.
어? 안 돼.
<laughs>
이미 우정이가 쐈더라고. 거기 있어, 내가 거기 있어.
안 쐈어. 아,
아! 와, 저 큐브 뭐야?
쌌어요. 저.
위에, 위에, 위에.
와!
어, 저거 진짜 세다, 펌프 샷건.
야, 드디어 사람 좀 쏴보나 했는데 시체만 쏘고 살아있는 사람 한 명도 안 쏘네?
아, 죽어버렸어. 조용해. 아유, 아유.
뭔 소리야? 같은 집에 사람 있는 건가?
음.
아, 목님이잖아. 여기 왜 왔어요?
<laughs> 아니.
어? 나 네가 당연히 못 챙겨갈 거 챙기고 있어. 너 여기 분명히 모르거든.
아니, 알거든요. 저도 여기 건물 그 계단 사이에 통로 알거든요.
어?
응?
어?
이거 모르잖아. 지하 알아?
계단 사이에 아니고
알아요.
지하?
지하인데?
지하인데?
지하? 지하는 모르는데?
<laughs> 아는 척
뭐야?
<laughs> 아,
하지 마.
<laughs>
모르면서.
지하. 와, 여기도 사 있네.
<laughs> 이거 당...
어, 저거 한번 나 이거 한번 딱 쳐서 가면 어떻게 돼?
응?
이거 큐브.
어, 해봐, 가그야. 궁금하면 한번 해봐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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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통, 통 뛸 수 있어.
오!
어, 저기 바로 앞
안 돼! 나 근데 끊겼어. 나 끊겼어!
<laughs>
아니, 이거 끊기, 끊겼잖아!
남쪽에
나 어떡해!
<laughs> 남쪽에 싸워요.
어떡해! 어, 됐다.
혹시 붕대나 뭐 남는 거 있을까요?
근데 저
<laughs> 딸피, 어이구.
우정님,
한, 한 명 더 어디 갔지? 위에 올라갔어요.
우정이님 일로 안, 안으로 들어와봐요.
오, 함정! 와, 잘해!
<gasps> 가셔야 되지 않을까요?
함정으로 나 죽였어.
<clears throat> 괜찮을 거예요. 부모님 다 안 죽을 거야.
<laughs> 그렇죠.
멍 죽었어!
어, 나 죽었어.
어딨어?
<laughs> 나 누워있어.
개구멍. 어딨어? 어.
이여여여여여.
뭐냐. 바로 바로 감.
발소리 들린다, 발소리 들린다. 야, 가게 바로, 바로 위에 있는데. 일단 살려봐, 일단 살려봐. 반짝이님 해결해 주실 거야. 아, 죽으셨어, 안 돼! 쟤 고였어, 쟤 고였어, 쟤 고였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 제가 실수함. 이럴 수가.
잡음?
못 잡음, 못 잡음.
잠깐만, 잠깐만.
어디 있는겨?
우정이님 바로 앞에 있네.
뭐지? 어머!
와,
오, 얘
왜 이렇게 잘해?
뭐야, 잘해.
왜 이렇게 잘해?
고였네.
얘 잘해.
아니, 왜 이렇게 잘해?
아, 또 기본 스킨 고인물이네. 나 기본 스킨 졸라 싫어. <laughs> 졸라 고였거나.
기분, 기분 느낌.
가게 내 바로 앞에 있거든? 정말 내 바로 앞에 있거든? 정말 잘하거나 정말 못하거나 둘 중 하나인데.
안 보여.
지나갔어. 위로 갔어. 위로 갔어. 위로 갔어. 여기 위로 갔어.
와.
니 뒤에 있어. 니 뒤에!
<laughs> 아, 지지.
<laughs> 이제.